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경남 김해시에 있는 삼계동 화정마을 부영아파트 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왜 분석 대상물로 선택했냐면, 자, 경남 김해 삼계동은 어, 저는 이제 부동산 경매, 예, 부동산 업무를 하다 보니까 여러 지역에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자, 제가 다녀본 이 영남권 지역 중에 어찌 보면 가장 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주거 시장이 아닌가. 주거 환경과 어, 아파트 어떤 그 가격, 그리고 어, 자연 환경, 교통 여러 가지를 따졌을 때, 물론 여기가 가장 좋다는 것이 아니라 가격 대비라는 말입니다. 예, 가격 대비 예, 가장 어떤 삶의 질을 좀 높일 수 있는 지역이 아닌가. 물론 약간 외곽이고 낙후된 듯한 느낌도 있지만, 예, 가격을 보면 참 착하고, 가격이 착하고 가격 대비해서 주변 환경이 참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참 인간적인 지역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동네인데, 예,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예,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보이길래. 자, 경남 김해시 삼계동 화정마을 부영아파트. 자, 이 물건은 일 층입니다. 아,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 평이고 대지권 십사 점 공사 평. 예, 건물 토지가 모두 매각이 나왔습니다. 사건 접수는 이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대략 일 년 정도 지났습니다. 소유자 이 누구누구, 채무자 이 누구누구. 그러니까 집주인이 자기 집에 대출을 받은 것 같아요. 어, 감정가는 일억 육천오백에, 어, 원래는 일월 이십일일 매각 기일이었으나 유찰되었습니다. 자, 요즘 같은 아파트 시장에 유찰이 되고 있다는 거죠. 즉, 김해 삼계동은 이러한 급격한 가격 변동, 불안한 아파트 시장의 영향을 별로, 거의 별로 받지 않은 지역이다. 뭐 이것만 봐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일억 삼천이백에 진행 예정이 있습니다. 문건 접수네요. 자, 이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이해 관계자들이 어, 찾아와서 어떤 권리신고를 했는지 한번 그 흔적을 찾아보는 것인데, 아, 이해 관계자의 흔적은 거의 없습니다. 아, 근저당권자 채권계산서 제출, 뭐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면 누가 살고 있느냐? 아주 친절하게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라고 어, 기재해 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등기 현황 보면 어, 매수인 인수하게 될 부담, 그 권리가 있는지 보면 어, 소유권 이전해왔고 이천십일 년 삼월 이일 이 근저당, 가장 빠른 선순위 근저당, 이것이 기준이 되어서 이 기준 이천십일 년 삼월 이일 이 기준 이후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소멸됩니다. 인수할 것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권리관계도 대단히 단순합니다. 어, 대출했고 추가 대출했고 그리고 그냥 경매 나왔습니다.
자, 매수인 인수하게 될 부담. 그럼 낙찰받는다면 무엇을 인수할 것이냐? 등기사항 인수할 것은 없고 관리비는 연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과다하면 명도에 영향을 주게 되고, 명도에 영향을 받는다면 당연히 입찰하고자 하는 사람은 입찰가에 그것을 반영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사전에 확인하고 그 관리비 안에 어떤 공과금이 포함인지 아닌지 기타 등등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차인에 대한 조사 내역 없고 소유자 세대가 살고 있다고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명도 대상자는 당연히 소유권자, 소유권자고 소유자 세대를 상대로 인도명령 신청을 하고 잔금 납부 이래서 약 삼 개월 정도 소요될 겁니다. 자, 명도 비용. 강제집행비는 삼백에서 한 사백만 원 정도 소요될 것이고, 이사 합의를 한다면 자, 어, 이 비용 이하에서 명도비로 주고 협의해서 명도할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자, 시장에 호가되고 있는 같은 평형대 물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은 일 층입니다. 자, 고층 일억 구천오백, 중층 일억 구천팔백. 자, 이억 원이 넘지 않는 일억 후반대의 금액의 고층 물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높은 건 이억 이천오백도 있습니다. 오 층이 일억 구천, 그리고 일억 팔천삼백도 있죠. 자, 결국은 일억 후반대 정도가 적정 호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층 일억 팔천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일 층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가격, 이 가격 이하에서 생각하셔야 되고, 자, 일억 팔천칠백 일 층이 있습니다. 자, 올수리, 뭐 최상태, 어, 상태 최상, 햇빛 좋아요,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저층인데 일억 팔천. 자, 이 가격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 그러면 실거래가를 이제 봐야 되겠죠. 실제 거래 사례 보면, 자, 기존에 있는 다른 가격이 급등한 아파트들 보면 거래가 이어져 오다가 이쯤에서 폭발적으로 늘면서 여기서 거래가 뚝 끊깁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는 뭐 그런 느낌 없이 뭐 일억 육천, 칠천, 팔천 그 금액대에서 쭉 움직입니다. 간혹 구천 금액도 있고요. 뭐 그대로 그냥 지금까지 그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뭐 이억 하나 있긴 있는데, 아, 이 하나의 금액으로 판단할 수는 없고요. 대부분 일억 팔천, 구천, 뭐 그리고 일억 칠천대. 자, 저층임을 감안하면, 일 층 금액을 감안하면 감정가는 일억 육천오백이지만, 자, 그렇지만 이 저층 금액을 감안하면 한 일억 육천에서 칠천 정도가 유력한 일 층 아파트의 거래 예, 예상되는 금액 범위다. 자, 이것을 기초로 인근 낙찰 사례 보면 푸르지오와 동원 로얄듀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푸르지오 있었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날 동원 로얄듀크 있었습니다. 이때 전용 면적 이십 평, 이십오 평, 이십 평이었고 모두 이 차에 낙찰됐습니다. 자, 이 지역, 이 인근 지역 아파트들은 일 차가 아닌 이 차에 낙찰이 된다는 것. 자, 이건 중요한 정보입니다.
감정가보다 실제 호가되고 거래될 수 있는 가격 범위가 감정가보다 월등히 높은 지역이 아니다는 거죠. 이 차라는 건 그 감정가 수준 또는 그 이하라는 겁니다. 자, 십칠 대 일, 구 대 일이었습니다. 단지 차이는 사람이 많이 몰렸다 정도 차이지 금액에도 큰 영향이 없었고 그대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람이 좀 더 몰렸냐 아니냐 정도 차이고, 자, 이런 시장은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가격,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 급격하게 떨어질 그 가격도 아닙니다. 정말 그냥 그 바닥에서 그냥 그대로 가고 있는 지역이죠. 아주 안정적인. 그래서 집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지역에 가서 가면 주변 환경 조성도 잘 돼 있습니다. 공원도 있고 해반천도 있고 정말 좋습니다. 경전철도 타면 부산까지 갈 수 있고, 이런 좋은 지역이 참 아직도 이렇게 있다는 것은 안타깝지만, 그렇지만 그 가격대를 유지해 주니까 어, 집 없는 사람들은 가서 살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내 집 마련도 할 수 있고, 이런 지역이 많아져야 됩니다. 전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주거 지역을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자, 감정가 이억 삼천이백, 일억 육천백. 자, 거래 가능 금액은 이억 사천, 일억 육천. 자, 낙찰가는 이억 이천오백, 일억 오천백구십구만 원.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그 거래 가능 금액 대비 구십삼 점 팔 퍼센트, 구십사 점 구 퍼센트 정도입니다. 자, 현재 거래 가능한 금액이 하한가 일억 육천오백이죠. 저층이기 때문에 좀 낮습니다. 자, 그거 감안하면 이 거래 가능 금액 대비 낙찰가율, 그 가중 평균을 구하면 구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어, 여기 적용해 보면 일억 오천오백칠십칠만 원 정도 됩니다. 상한가 일억 칠천오백을 적용하면 일억 육천오백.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경매 낙찰가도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자, 범위를 정리하자면 일억 오천육백에서 일억 육천육백 이 금액 범위 안에서 낙찰가가 기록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어, 감정가는 일억 육천오백입니다. 결국 감정을 약간 넘거나 그 부근, 어느, 어느 부근에서 낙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제가 뭐 가격이 안정적이라서 어, 집 없는 사람들이 집 마련하기 참 좋은 지역이다, 뭐 이래서 이 지역이 참 좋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 부동산 때문에 느끼는 사람들의 어떤 그 소외감, 음, 절박, 절박함 이런 것들이 상당히 큽니다. 그, 그런 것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지역별로 가격 차이가 너무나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실 삼계동 같은 지역이 대부분의 지역이 그러하고 그 차이가 점점 없다면 자, 모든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집을 마련하고 살 수 있는데, 지금과 같은 집 하나에 목숨 걸고 어, 그 가격을 지키고 더 올리기 위해서 어, 발악하는 어, 이런 일들은 별로 없기를 바라기 때문에 저는 어, 삼계동 같은 지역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 마음 같아서는 뭐 그냥 그런 지역에서 계속 살고 싶은데 어, 또 제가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한 지역에 예, 있지를 못했습니다. 어쨌든 언젠가는 어, 저는 삼계동에 이사를 가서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